오늘 말씀 바로 앞에 보게 되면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보았던 것 같이 예수님께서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셔서 내가 나를 붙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에게 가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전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 오늘 말씀 바로 앞에 우리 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실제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같이 아주 충성스러운 예수님의 제자로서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주를 보았다라고 가서 전하였습니다. 외친 것이죠. 내가 주를 보았습니다. 내가 주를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 막달라 마리아의 외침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일이 있고 난 이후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부활하셨다라는 그러한 소식을 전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난 이후에 일어난 일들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날입니다. 바로 19절 말씀 보면 이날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본 날, 안식 후 첫날, 아직도 그 첫날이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날 제자들이 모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이 이야기를 듣니까 이게 모여갖고 정말 그래? 정말 그랬을까? 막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들의 마음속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있었던 생각은 무엇일까요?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우와, 예수님 부활하셨구나 하면서 나와서 그들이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라고 그들도 부활의 증인이 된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 이미 베드로와 요한은 한번 왔다 가봤는데 우리가 와서 봤을 때는 예수님 못 봤는데 사실은 그들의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나중에 막달라 마리아가 제가 근데 나중에 다시 보니까 예수님이 저한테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제자들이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었을 거예요. 정말 부활하셨을 것이다. 아유, 잘 몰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 다 공통적으로 가진 그러한 생각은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서 문을 꽉 닫아 걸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문을 꽉 닫아 걸고 계세요. 닫아 걸고 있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곳에 찾아가십니다. 두려움에 아직도 문을 닫아 걸고 있는 그들의 마음이 아직까지 닫혀져 있는 것이죠. 두려움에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가세요. 그리고 그 두려움에 있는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말씀은 세 번씩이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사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이 말보다는 정신 퍼떡 차려야지 하면서 한 번쯤 책망하실 만도 한데, 너희들 왜 나를 버리고 도망갔니? 라고 하면서 한마디 말씀하실 만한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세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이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무엇을 하실까요? 손과 옆구리를 보이십니다. 내 손을 만져보라는 겁니다. 내 옆구리를 보라는 것입니다. 내 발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에게 일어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자들에게 기쁨, 성도에게 기쁨은 어디로부터 솟아날까요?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기쁨이 샘솟는 줄 믿습니다. 이게 성도의 기쁨입니다. 이건 성도의 기쁨뿐만 아니라 모든 죄에 빠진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면, 자신이 연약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 기쁨입니다. 이전에 아무리 큰 슬픔과 아무리 큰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그것을 듣게 되면 기쁨이 넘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주는 즐거움이죠. 이것이 바로 역사를 바꾼 이유입니다. 왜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낙심에 든 사람이고 아무리 두려움에 빠진 자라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발견한 그곳에 오늘도 기쁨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기쁨이죠. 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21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시 한번 평강을 선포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니, 한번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는데 왜 또 다시 기쁨이 넘치는 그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번에는 그들을 파송하기 위하였습니다. 그 뒤에 말씀을 보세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누가 복음을 전하러 가야 될까요? 그냥 사명감만 있다 해갖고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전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이 평강을 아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야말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안 사람들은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 그 복음의 그러한 증인이 될 것을 명령하세요. 마리아에게도 그렇죠. 마리아에게도 예수님을 본 다음에 그 복음을 전할 것을, 복음의 그 부활의 증인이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바뀌면 안 됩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주님의 평강을 날마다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본 사람들이 이 평강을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또 다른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22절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너희를 보내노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받으라고 명령하십니까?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내 힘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에. 그 앞에 22절 말씀 보면 숨을 내쉬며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특별히 숨을 내쉬며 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성경의 몇 가지 사건을 기억나게 합니다. 첫 번째 사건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생기를 그 안에 불어넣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 에스겔 37장 말씀에 보게 되면 마른 뼈들이 가득한 그러한 그 마른 뼈의 그러한 언덕에서 생기를 대어나게 하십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살아납니다. 살아나요. 그 흙으로 만든 그러한 그 사람이 생기를 갖고 생명이 되고 사람이 되고 그 마른 뼈가 가득한 그곳에 생기를 대어나고 주님의 그 생기가 들어가자, 호흡이 들어가자 그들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기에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성령은 원어적으로 보게 되면 이 호흡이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호흡. 결국 죽어있는 영혼, 낙심한 영혼은 무엇으로 살아납니까? 주의 생기로, 주의 성령으로 살아난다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그래서 성령이 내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주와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우리가 살아나서 주의 일을 감당하게 되어진 것이죠. 죄와 허물로 죽은 자들에게 이 복음이 전하여질 때 성령이 그 안에서 그 낙심한 영혼들, 죽어있는 영혼들을 살리시고 힘을 주셔서 오늘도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복음 전파의 사역이 무엇일까요? 우리 23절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이것을 이렇게 정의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 이 말씀을 보니까 아니 뭐 제자들이 죄를 사하고 죄를 뭐 하는 그러한 능력이 있나? 제자들에게 특별한 뭐 이러한 능력이 생길까? 이 죄를 사하는 그러한 능력은 제자들에게 있는 능력이 아닙니다. 이들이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복음을 전하게 되면 그들이 그 안에서 복음의 그러한 말씀을 듣고 영혼이 변화되어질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죄사함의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은혜를 받은 그 성도들은, 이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복음 전파라는 것입니다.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복음이 전파되어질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마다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나고 교회가 세워지는 그러한 곳마다 허물과 죄로 죽어 있어서 낙심하였던 그러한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어지고 살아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래서 그냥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어지며 너희가 이 일을 감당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날 때 일어나는 겁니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어질 때, 그들이 그 평안의 그러한 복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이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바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러한 일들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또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그러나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도마입니다. 도마. 오늘 24절 말씀 보게 되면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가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합니다. 도마가 무슨 일이 있어서 빠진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때 도마가 이 자리에 없었다라는 것은 사실은 도마가 이 믿음이 조금 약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이 내리막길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은연중에 말씀하는 것이죠. 함께하지 못하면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도마가 하는 게 무엇이에요? 나중에 야, 예수님 부활하셨어. 예전에는 막달라 마리아 한 명만 그 이야기할 때 10명의 제자들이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당연히 없었을 것이고요. 그래.
그 10명의 제자들이 아니 예수님 정말 부활하셨을까? 라면서 그들이 의심하였다면 이번에는 10명의 제자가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한 명의 제자가 난 아니라고 이야기하죠. 뭐 다른 사람이 다 얘기해도 나는 아니야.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도마입니다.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도마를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아닙니다. 오늘 말씀 보게 되면 그 뒤에 26절 말씀을 보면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세요. 누구를 만나기 위하여서일까요? 도마를 만나기 위하여서입니다. 도마. 근데 오늘 여기에 26절 말씀을 보면 중요한 그러한 또 문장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드레를 지나서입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이 여드레를 지나서는 언제일까요? 그 안식 후 첫날에서 다시 여드레를 지나니까 이게 안식 그 다음 주일입니다. 주일. 이게 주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여드레를 지나서라고 하는 그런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주일마다 이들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그리고 제자들은 이 주일에 모여서 함께 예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였다라는 것을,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예배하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여드레를 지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오셔서 다시 무엇이라고 그 가운데에서 선포하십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평강이 세 번이 나옵니다. 그렇죠? 두려움의 문 꼭 닫아 걸고 있던 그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복음 전파라고 사명을 주시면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번에는 다시 한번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셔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책망하시는 거예요. 너는 왜 나를 못 믿느냐라고 예수님이 그것부터 먼저 말씀하셔야 되는데 예수님이 그 말부터 하시지 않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성도들에게 평강이 있기를, 이 평강은 평안입니다. 평안이 있기를 오늘도 원하시는 줄 믿으십시오.
성도는 이 평안을 누려야 됩니다. 이 평안을 누려야 돼요. 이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되면 성도가 성도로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평강을 누리는 삶입니다. 그래서 제가 카톡에다 평강을 누리십시오 그렇게 많이 쓰는 이유가 사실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평강을 누리지 못한다. 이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 때로는 그래, 뭐 근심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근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이래야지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어요. 이 평안을 우리가 항상 누려야 됩니다. 상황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도마에게조차도, 의심하는 도마에게조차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내가 예수님의 그 손바닥을 직접 보고 손바닥에 이 손가락을 넣어보고 옆구리에도 손을 넣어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도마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27절 직접 도마에게 말씀하시죠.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봐라. 내 손가락 한번 줘봐. 예수님이 정말 이 손을 더 이게 줘보라는 겁니다. 그래갖고 여기다 한번 막 진짜 막 만지게 하시고 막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이죠. 내 옆구리에 내 손을 한번 넣어보라, 넣어보라, 넣어보라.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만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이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지식으로만 우리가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정말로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정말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정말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구나. 그러나 그분이 부활하셨구나. 부활하신 주님의 손바닥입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말씀하시죠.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을 만나자 일어나는 도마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 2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도마가 어떻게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냉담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이건 대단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가 되어주실 뿐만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이 되어주십니다. 또한 우리 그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 도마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보통 앞에서의 그러한 다른 신앙 고백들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여기에서 도마는 완전히 예수님을 누구로서 고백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으로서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확실하게 고백하는 게 바로 이 도마의 고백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세요? 이때에는 나는 예수님의 아들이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그것을 받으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기에 인간으로 죽으신 그 모든 속죄의 피가 모든 인류의 속죄의 값을 대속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세상보다 더 크신 세상을 창조하신 분의 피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모든 인류, 과거와 현재와 그 미래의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하실 수 있는 그 능력, 그 대속의 능력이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에 근거합니다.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라는 이러한 그 도마의 고백을 기쁨으로 받으시죠. 그리고 이 기쁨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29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도마에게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라고 말씀하시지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누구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오늘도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도마의 그러한 의심스러운 모습, 제자들의 그러한 두려워하는 모습을 여기에 기록하게 하신 주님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무조건 기뻐서 뛰어나갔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들도 의심스러운 그러한 사람이었으나 그들이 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그래서 부활을 우리는 믿어야지만 되죠. 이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오늘도 의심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가진 그러한 사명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사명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20장 31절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해 주죠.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요한복음의 목적입니다. 또 다른 목적이 무엇입니까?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을 전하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